조금 더 공적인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사회, 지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한 번은 우리 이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성장하게 돼요. 성장하면서 여러분에게 행복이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혼 전이나 결혼 후에도 순결해야 된다고 주장하신 분 있는 거 봤어요? 천국은 가정 단위로 가야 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없어요. 우리 모두가 다 가정에 대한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주장하는 사람이 조직이 없어요. 그러나 총재님은 끝없이 부모님은 평화를 주장했고 그것이 평화의 지름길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도와야 되고 하늘이 부모라고 믿어야 돼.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 아래 우리 인류는 모두가 피부색과 인종과 국경을 넘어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라고 하는 그 가치관을 갖지 않으면 남북도 세계 평화도 어렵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런 남북 통일에 일생을 투여하시고 또 이런 일을 해 나오셨던 우리 참 부모님의 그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존경하고 계속해서 이런 일을 가고 계신 한학자 총재님을, 우리 참 어머님을 도와야 된다. 일생을 하늘 부모님의 뜻을 위해 이 민족의 통일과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일생을 헌신하신 참 부모님 양이분을 우리가 믿고 그 삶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그러한 길을 가겠다는 결심을 할 수 있는 천운상속 천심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도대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다시 오겠다라는 그 말씀 속에 그 메시아는 어느 나라로 올까라는 생각을 꾸준히 했었어요. 정말 문선명 총재님께서 메시아일까 이런 생각 사실은 마음속에 있었거든요. 안 좋은 부분에 대한 얘기를 예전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것에 대해서 제가 사실 확인한 거 아니었기 때문에 믿지도 않았을 뿐더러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은 아, 이게 소문이었구나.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께서 기도해서 계시를 받으시고 또 통일교를 일으키셨고 그 모든 것들이 하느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강의 중에 가장 했던 내용이 무엇인가 살펴봤더니 실천이다. 작은 것부터 내가 실천해야겠구나. 아들을 보고 실천하라고 할 게 아니라 내가부터 실천을 해야겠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정말 너무너무 많은 신세계를 보고 신세계를 경험하고 또 우리 아들의 나아갈 지향, 참가정이라는 거기에서 더 노력을 해야겠구나. 문선명 총재님, 한학자 총재님, 이런 신세계를 보여주시고 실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땅에 태어난 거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 가정연합에서 이렇게 말하는 쌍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정말 기본이고 알고 있었으면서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이제 돌아가더라도 다시 한번 또 가슴 깊이 새기고 어떤 평화라든지 정말 작은 단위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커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회장 송광석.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하늘 부모님 감사합니다.